그랬더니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또 돌아와요. 그런데 또 평안하고 또 아무런 일이 없으면 다시 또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따라가고 이방 문화를 따라가요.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서 말씀을 전해주셔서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 또 징계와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시죠. 그리고 이방 나라, 나라들을 통해서 그들이 실질적으로 또 징계를 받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 죽겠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러면 회개하면 다시 또 평안이 임하고, 이런 사사시대의 내용이 계속 반복이 돼요. 근데 이 사사시대의 배경을 우리 삶의 가운데 잘 적용해 보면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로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바로 서고 코람데오 신앙으로 돌아와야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열심으로 섬기고 살아갑니다. 그 은혜 받은 대로 평안이 임하죠. 그런데 조금 지나면 그 은혜를 삐집고 들어오는 게 있어요. 세상의 죄악들, 쾌락, 탐욕, 죄성들이 은혜를 삐집고 또 들어와요. 그러면 또 아이고 하나님 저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새벽마다 엎드려서 또 기도하죠. 이러한 모습도 우리의 신앙도 가만히 보면 사사시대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런데 흐름은 사사시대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나 동일하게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시대에 깜깜하고 영적으로 암흑기인 그 시대에 누가 사사의 영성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이스라엘 백성의 영성이 아니라 사사시대의 영성으로 살아가야 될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사사들은 흔들리지 않아요. 주변에서 어떠한 유혹이 와도 그거 사람이 안 보잖아. 괜찮아. 네가 가져도 돼. 유혹해요. 그러면 우리는 덥석 물죠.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요. 누군가가 나를 살아가면서 내가 살아가야 된, 내가 살아가는 이 땅의 하루하루의 일상과 일터에서 직장에도 보면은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직을 하면은 또 힘든 사람이 또 있어요. 어딜 가든 문제는 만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지혜롭게 살아가야 되는 게 무엇이냐? 하나님 바로 다시 부르고 외쳐야 되죠.
이러한 말씀의 배경을 계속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면 다음 세대가 세워지고 그 다음 세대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데 말씀해 보니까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큰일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다음 세대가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다른 세대로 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쭉 보면서 마지막에 끝을 사사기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 우리의 삶도 보면은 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의 말씀을 떠나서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도 많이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음에도 이처럼 다른 세대가 생겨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선포되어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세대가 나타난 이유는 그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듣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우상을 선택하고 탐욕을 선택하고 그 탐욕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성령에 이끌리고 지배받는 삶이 아니라 내 감정과 내 욕심과 세상에서 다 그러는데 세상이 기준이 돼요. 세상이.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그렇다 보니 우리는 성령의 지배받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왕정시대야 왕이 직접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립니다. 사사시대에는 왕이 없는 시대예요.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던 시대이기 때문에 왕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있는데도 분명하고 왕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면서 그들 스스로가 왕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네가 왕이 아니야. 사사들을 보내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을 담아두지를 못해요. 내가 왕인 척 살아가요. 계속. 내 감정과 내 욕심, 이기심에 지배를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사들의 영성으로 살아가야 됨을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사사시대의 열두 명의 사사를 한 명씩 한 명씩 살펴보면서 사사시대, 사사시대의 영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옷니엘입니다. 아주 비지엠이 배경음악이 아주 좋아요. 그렇죠? 네. <laughs> 지루하지 마시라고. 네, 권사님 놔두세요, 그냥. <laughs> 네, 아주 소리가 좋습니다. 벨 소리가. 그렇네요. 네. 옷니엘이 옷니엘. 네.
<laughs> 손이 빨리 마음처럼 안, 안 움직여요. 그렇죠? <laughs> 옷니엘 사사기 일 장 십삼 절과 본문의 말씀 삼 장 구 절을 보면 옷니엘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네, 네, 갈, 다양한 뱃소리가 있네요. <laughs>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다. 네, 옷니엘이 어떤 뼈대의 가문이, 가문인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갈렙의 집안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아요. 그렇죠? 어, 모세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이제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고요. 예. 모세 시대에서 여호수아의 시대로 넘어오면서 가나안 땅 정탐꾼 열두 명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열 명은 아이고 우리는 죽었습니다. 그들은 아낙자손 너무도 크고 당, 강대해서 우리가 도저히 그들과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고백하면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 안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용기 있게 기백이 담긴 모습으로 하나님 아니야 하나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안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넘을 수 있습니다라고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 신앙의 핵심이 담겨 있고 사사시대의 영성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갈렙의 성품과 신앙, 너무도 소중한 성품과 신앙입니다. 아니라고 하지 않아요. 진리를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성경을 통해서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옷니엘의 이름을 뜻을 보면 신앙의 명문 가문답게 하나님의 힘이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옷니엘은 하나님의 힘이다. 이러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의 경험과 내 능력과 나의 리더십으로 그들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지혜로, 권능으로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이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니엘은 조금도 망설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그 시대에 사사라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지만 말씀을 편하게 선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당신 뭐야? 그럴 수 있죠. 우리한테 왜 그런 연설을 해?
듣기 싫다는 거죠. 그러면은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지만, 아, 목사님 그렇게 나서면 저도 아, 왜 그러세요? <laughs> 그렇게, 네, 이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사람이니까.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사사 옷니엘은 사람 눈치를 전혀 보질 않았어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힘이다. 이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믿음의 명문 가문답게 신앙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전에 말씀 살펴봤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십일 장의 말씀. 사자 같은 사람, 곰 같은 사람, 이리 같은 사람 너무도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위축되죠. 겁이 나죠. 이만큼 뭐 운동도 열심히 해가지고 어, 싸움도 잘하는 사람이 막 몇 명이서 이렇게 들고 오면은 들어오면 겁나죠. 옷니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만 의지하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향해 옷니엘이 이렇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다 같이 우리 칠 절의 말씀 준비된 피피티를 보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아멘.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바알과 아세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잊어버렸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옆에 있는 우상들을 따라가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상들, 아, 요즘 우리 시대의 우상들은 어떠한 게 우상이 있을까요? 네, 눈에 보이는 유형물만 우상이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는 것은 다 우상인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있는 것. 조금 더 다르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 여러분, 뭐가 가장 두려우세요? 건강 잃을까 봐 두려우시잖아요. 재물. 아, 내가 지금 투자를 좀 했는데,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매번 이렇게 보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한순간에 이렇게 확 바뀌지 않습니까? 재물이 사라질까 봐 두려워요. 그럼 그분에게 있어서는 우상은 재물인 거예요.
자녀들이 우상일 수도 있고요. 부모가 우상일 수도 있고 모든 게 다 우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우상은 그런 우상도 있지만 나라고 말해요. 나, 나. 자기 예성이 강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내 무언가에 손해를 입히면 그때는 우상이 아주 강력해집니다. 하나님보다 더 위대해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의 말씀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나를 살리기로 결단하죠. 그래서 쫓아가요. 같이 감정 싸움을 합니다. 내가 이만큼, 내가 나를 사랑하는 내 자신이 이만큼 무너졌다라는 것이죠. 회복시켜달라는 거예요. 보상해달라는 거예요. 이 시대의 우상은 내가 우상이에요. 나 중심으로 돌아가는 모든 것들이 우상이에요. 내 가족을 건드리면 아, 가족은 건드린 거 아닌데 하면서 확 바뀌어요. 내 재물에 누군가가 손을 대면 아, 내 재물 누군가가 손을 대면 안 되는데 확 바뀌어요. 우상이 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고 뭐 자녀들이 우상이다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근데 정작 내가 우상이다라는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러기 때문에 분란이 일어나고 그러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놓고 있다면, 우선순위에 무언가를 더 두고 있다면 그것이 우상인데 그 중에 가장 강력한 우상이 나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라는 우상을 무너뜨려야 돼요. 그 우상을 무너뜨리지 못하면 하나님 찬양합시다 할 수 있죠. 하나님, 우리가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해외여행 가고 아, 국내 여행을 막 다녀요. 그런데 아는 사람이 없어. 아, 너무 자유스러워. <laughs> 여러분 그거 느끼지 않습니까? 아는 사람이 없어. 눈치 볼 사람도 없고 어, 누군가가 나에게 뭐라고 할 사람도 없어요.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하든 내 자유야. 그러는 경우가 너무도 많다는 거예요. 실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도 인식하지 못해요. 사람이 보는 사람이 없다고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게 바로 나라는 강력한 우상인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더 높은 곳에 우상을 두고 섬기며 살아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어, 에스겔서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셨다. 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어, 칠십 인의 장로들이 있는데 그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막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어, 에스겔서 팔 장 십이 절에서 그들은 그렇게 고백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않았다. 어, 그리고 어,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갇혀 있었던 선지자가 요나 선지자 있잖아요. 요나서를 보면은 요나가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데 자꾸 안 가요. 다른 데로 막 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피해서 피해서 숨은 곳이 있는데 뱃속에 가장 밑창에 있는 깜깜한 곳에 숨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어떻게 그것을 해석하고 있냐면 아, 하나님이 보시지 않는 곳에 내려갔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장 배 밑창에 있으면 하나님이 못 볼까 봐, 나 이제 더 이상 다른 데로 가라고 하지 않을까 봐 꽁꽁 숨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모르시진 않잖아요. 다 보고 계시잖아요. 우리의 삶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너무 어리석지 않습니까? 전지전능하신 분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분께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나아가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정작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까맣게 잊어버리면서 살아요. 시편 구십사 편 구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해요. 시편 구십사 편 구 절. 네, 시편 구십사 편 구 절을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않으시랴. 하나님이 못 본다고 생각해요. 우리 사람들은 그렇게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사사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어지고 어, 사사들을 통해서 증거가 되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기 소견에 옳은 채로 살아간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느냐? 쾌락이다, 교만이다, 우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기에 한번 갇히게 되고 빠지게 되면 말씀이 선포가 되어지는데 들리지 않는 거예요. 들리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를 달콤하게 하는 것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어, 카페나 이렇게 쭉 가서 보면은 쉽게 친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면 험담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금방 친해진다고. 그게 우리 죄성이에요. 연약함이에요.
칭찬하는 자리에 가면은 절대 친해질 수가 없어요. 시기 아니라고, 질투 아니라고. 근데 험담하면 아유 그래? 누가 그래? <laughs> 쫄깃해가지고 이렇게 와서 같이 합석해서 차 마시고 계세요. <laughs> 아니 우리 남편이 글쎄, 남편 흉보고 시어머니 시아버지 흉보고 누구 흉보고 그러면 쏠깃해져서 친구가 돼요. 주변에 다니다가 만나면 이웃이라 여기면서 다시 커피숍에 가서 또 흉봐요. 계속 그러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귀를 지으시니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시니가 보지 아니하시랴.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겨야 됩니다. 이게 바로 사사시대의 영성으로 살아가는, 옷니엘의 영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들리지 않는다고 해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사사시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쾌락이 우리를 지배하고 교만이 우리를 지배하고 탐욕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서는 것밖에 없는 것이에요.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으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면서, 저는 회개를 굉장히 강조하는 어, 사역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 받을 수가 없어요. 회개하지 않으면, 새롭게 내 삶이 리뉴얼되지 않으면 무언가를 옷을 입는다고 해서 그 옷이 새로워집니까? 그렇지 않아요. 나는 너무도 지저분한데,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옷 너무도 지저분하고 초라한데 거기에다 새 옷을 입는다고 해서 제가 새 사람이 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죄성을 완전히 다 떨쳐내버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것. 그럴 때에 주님께서 주신 은혜가 감사한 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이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게 감사하구나. 오늘도 새 날을 볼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회개하지 않으면 그거 당연히 오는 걸로 알아요. 당연히. 여러분, 교회는, 성전은 하나님의 인격적인 만남의 자리예요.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교회에서 자기의 꿈을 이루려고 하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자기의 꿈을 교회에서 이루려고 해요. 내가 예전에 못했으니까 나는 이걸 해야지 하면서 고집으로 어, 절대 바뀌지 않는 아집으로 끝까지 섬깁니다. 그런데 섬김의 은사가 있으면, 그 부분에 은사가 있으면은 서로 은혜 받고 좋지요. 은사가 없어요. 아빠, 우리 찬양하고 있는 찬양단 있지 않습니까? 찬양 얼마나 잘하십니까? 은사가 있죠. 근데 음치, 박자, 음정 다 무시하고 어, 자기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도 모르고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찬양하려고 합니다. 내 꿈은 앞에 서는 게 꿈이에요. <laughs> 저는 찬양단이 꿈이에요. 어, 성도님들 다음날 저한테 투서 넣을지도 몰라요. <laughs> 그분 좀 세워주지 말라고. <laughs> 네. 교회에서 내 꿈을 펼치고 내 꿈을 이루는 곳이 아니라 교회 성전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예요. 그 만남의 자리가 어떤 만남의 자리냐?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예요. 인격적인 하나님. 요즘에 이렇게 양육하고 교육하다 보면 인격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겠으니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되묻는 분들이 가끔씩 계십니다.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비인격적인 모습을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은 신이시기 때문에 인격이란 말이 사실은 정확하진 않습니다. 신격이라고 해야 돼요. 정확한 명칭은. 그런데 사람도 되시고 삼위일체 하나님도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신격이다 인격이다 이렇게 혼용하면서 쓰고 있는데, 가끔씩 인격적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데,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하면 좋습니까? 물어봐요. 그럼 비인격적인 모습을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비인격적인 성품의 사람들, 기질의 사람들 많이 만나보시지 않습니까? 상식 이하의 사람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마구, 마구잡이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꿈을 위해서 너 이거 해, 이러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요. 너 이거, 집사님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물어보지도 않고 소통도 다 되지도 않고 비인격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너무도 많다라는 것이죠. 성전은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장소예요. 내 비전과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심에 순종하는 자리. 그래서 우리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두란노 일 대일 제자 양육 책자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전도라는 챕터에 보면 우리 성도들은 성경을 읽지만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우리 삶을 읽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저희를 보고 예수를 믿을까, 예수를 믿지 않을까, 기준이 저희예요. 근데 우리가 우리는 거룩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성경을 읽으면서 이렇게 지내지만 옆집에 있는 순이 엄마는 내 모습을 보고 읽어가요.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예수 믿는 모습이 예수의 향기가 전혀 나타나지 않으면 닫아버립니다. 마음을 닫아서 복음을 아무리 전하려고 해도 들어가질 않아요. 복음의 걸림돌, 복음의 장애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무너져가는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질서를 세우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그 말씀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더라. 이 모습이 우리 삶에 가득 채워져서 옷니엘이 선포한 것처럼 그 굳은 누가 와도 타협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 굳게 붙잡으면서 하나님의 힘이라는 뜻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옷니엘과 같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들밖에 한밤중에 우리가 일 절 찬양하고 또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나심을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함께 찬양합니다. 저들밖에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어. 우리 일 절부터 다시 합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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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 살아가는 대림절 기간 동안 사사시대에 그 어두웠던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 시대 가운데에 옷니엘 사사를 보내주셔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심을 증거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시대에 옷니엘의 영성, 그 사사시대 가운데에 저희들 하나님 말씀 들고 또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일터와 일상 속에서 저희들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주님 주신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나아가는 일터와 일상의 삶 위에, 가정과 또 교회 공동체의 모든 모임 위에 이를 통하도록 함께 하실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